제발 그 말만은 하지 마세요. 지난주 한 70대 어르신이 눈물을 흘리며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40년 넘게 가족처럼 지내온 절친한 친구가 하룻밤 사이에 연락을 끊어버렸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단 한마디 때문에 말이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 말했다고. 그 어르신은 친구와 만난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요즘 우리 아들이 용돈을 좀 넉넉히 줘서 마음이 놓여. 평범한 일상 대화였습니다. 악의도 없었고 자랑하려는 의도도 아니었죠. 하지만 그 친구분은 그날 이후 연락을 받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알고 보니 그 친구분의 아들은 몇 달째 실직 상태였습니다. 오히려 부모에게 생활비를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별 생각 없이 던진 말 한마디가 오랜 관계를 틀어지게 만든 경험 말입니다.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한 번 틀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처럼 오해였어, 미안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나이가 아니거든요. 오늘은 다산 정약용 선생의 200년 된 지혜를 통해 우리가 무심코 하는 말 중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만 피해도 여러분의 소중한 관계들이 마지막까지 온전히 보호될 것입니다. 이런 소중한 인간관계 지혜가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돈과 재산에 관한 자랑입니다. 지난주 동네 경로당에서 목격한 장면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한 70대 할아버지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요즘 주식이 좀 올라서 용돈이 생겼네. 그리고 연금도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여유가 좀 있어. 그 순간 옆에 앉아 계시던 또 다른 어르신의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웃으며 그래, 좋겠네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씁쓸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당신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누군가 만났을 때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인사에 대수롭지 않게 이런 대답을 하신 적이 말입니다. 아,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어. 최근에 투자한 게 잘 되어서 통장에 돈이 좀 들어왔어. 혹은 자식들이 매달 용돈을 넉넉히 보내줘서 걱정 없이 지내고 있어라고 말이죠. 당신은 단지 안도감을 표현한 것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노년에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것은 분명 큰 축복이니까요. 하지만 그 말을 듣는 상대방은 어떨까요? 만약 그분이 매달 생활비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분이라면 당신의 그 말은 예리한 칼이 되어 가슴을 찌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괴로움은 비교에서 옵니다. 나의 형편과 남의 형편을 비교하는 순간 마음속에는 질투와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독이 스며들게 됩니다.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시절을 말입니다. 누군가 자신의 풍족함을 자랑하듯 이야기할 때의 그 씁쓸한 기분을 말이에요. 겉으로는 웃으며 축하한다고 말했지만 속으로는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나요? 그리고 그 사람과의 만남이 점점 부담스러워지지 않았나요? 바로 그것입니다. 돈 이야기는 듣는 순간 즉각적으로 비교를 불러일으킵니다. 나는 얼마를 가졌는가? 저 사람은 얼마를 가졌는가? 왜 나는 저만큼 갖지 못했는가 하는 생각들이 자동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더욱이 노년에는 경제적 격차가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젊을 때는 앞으로 더 벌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지만 이제는 대부분 소득이 고정되어 있거나 오히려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그렇기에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의 말 한마디가 더욱 무겁게 다가오는 것이지요. 정약용 선생은 이런 지혜로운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재화를 비밀리에 숨겨두는 방법으로 남에게 베푸는 방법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 베풀어주면 도둑에게 빼앗길 걱정이 없고, 불이 나서 타버릴 걱정이 없고, 소나 말로 운반해야 하는 수고도 없다. 얼마나 깊은 지혜입니까? 재물은 드러내서 자랑할 것이 아니라 조용히 간직하거나 필요한 곳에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당신이 돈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상대방은 당신이 자신을 과시하고 싶어 한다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설령 당신의 의도가 순수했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사람의 마음이란 참으로 복잡해서 같은 말이라도 듣는 사람의 상황에 따라 전혀 다르게 해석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당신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면 그것을 말로 자랑하지 마세요. 대신 어려운 이웃을 조용히 돕는 데 사용하세요. 그렇게 할 때 당신의 재물은 진정한 가치를 발하게 됩니다. 정약용 선생의 또 다른 명언이 있습니다. 덕을 쌓는 것은 마치 나무를 심는 것과 같다. 뿌리가 깊어야 큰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재물로 덕을 쌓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지혜로운 재물관리법이 아닐까요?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자식의 성공에 관한 자랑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위험한 자랑일 것입니다. 지난달 한 동창회에서 벌어진 일이 지금도 마음에 걸립니다. 한 60대 후반의 동창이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큰애가 드디어 대기업 임원으로 승진했어. 그리고 둘째는 의대를 졸업하고 이번에 전문의 시험까지 합격했다고 하더라고. 그 순간 옆에 앉아있던 또 다른 친구의 표정이 어두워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분의 아들은 몇 년째 취업 준비 중이었거든요. 부모의 마음이란 어쩔 수 없이 자식에게 향하기 마련입니다. 자식이 잘 되면 내 일처럼 기쁘고 자랑하고 싶은 것이 부모의 본능이지요. 하지만 잠깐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그 말을 듣는 상대방의 자식은 어떤 상황에 있을까요? 혹시 취업을 못해 집에서 고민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혹시 사업에 실패해서 빚에 쪼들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혹시 이혼을 해서 부모에게 손 벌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당신의 자식 자랑은 그분에게 칼이 됩니다. 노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높은 곳에 서면 바람이 세다는 법입니다. 당신이 자식을 자랑하면 할수록 상대방은 더욱 초라해지고 위축됩니다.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자식의 성공은 온전히 그 자식의 것이지 부모의 것이 아닙니다. 물론 부모가 뒷바라지를 했고 교육에 투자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그 성과를 이룬 것은 자식 본인의 노력입니다. 그런데도 부모가 나서서 자랑을 하면 듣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자기 자식의 후광으로 살고 있구나. 자기가 이룬 것도 아닌데 마치 자기 공로인 양 떠벌리는구나. 정약용 선생은 이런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각자의 공덕은 각자의 것이다. 다른 사람의 공을 가로채지 말라. 자식의 업적을 부모가 가로채서는 안 된다는 뜻이지요. 그리고 자식 자랑은 다른 부모에게 깊은 상처를 줍니다. 누구나 자기 자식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싶어 합니다. 누구나 자기 자식이 성공하기를 바라지요. 하지만 세상 모든 자식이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자식은 뛰어나고 어떤 자식은 평범합니다. 어떤 자식은 순탄한 길을 걷고 어떤 자식은 험난한 길을 걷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늘의 뜻은 항상 공평하지만은 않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모의 사랑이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당신이 자식을 자랑하면 상대방 부모는 자기 자식과 비교하게 됩니다. 내 자식은 왜 저렇게 못할까? 내가 뭘 잘못 키웠을까? 내 자식은 나를 부끄럽게 하는구나 하는 생각에 빠집니다.
이것은 그 부모에게도 고통이지만 더 나아가 그 자식에게도 고통을 줍니다. 부모가 다른 집 자식과 비교하며 원망하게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당신의 한마디 자랑이 다른 가정에 균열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노자는 말했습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른다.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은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다. 만약 당신의 자식이 정말로 훌륭하다면 굳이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알게 됩니다. 오히려 당신이 자랑할수록 사람들은 그것을 과장이라고 생각하거나 듣기 싫어합니다. 정약용 선생의 또 다른 명언이 있습니다. 훌륭한 나무는 스스로 말하지 않아도 그 향기로 알려진다. 대신 자식의 성공에 대해 물어보면 담담하게 대답하세요. 그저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지내고 있어요. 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상대방의 자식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관심을 가져주세요. 그것이 관계를 지키는 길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집값과 재산 증식에 관한 자랑입니다. 이건 역시 매우 민감한 주제입니다. 얼마 전 동네 카페에서 우연히 들은 대화가 아직도 귀에 맴돕니다. 한 70대 어르신이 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우리 집이 있는 동네가 재개발되어서 집값이 2배로 올랐어. 몇 년 전에 산 아파트가 지금은 몇 억이 올랐다고 하더라고. 그 말을 듣던 상대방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듣는 사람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먼저 부러움이 일어납니다. 나도 저렇게 운이 좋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질투가 일어나지요. 왜 저 사람만 운이 좋은가? 나는 왜 그런 기회를 잡지 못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대적 박탈감이 밀려옵니다. 나는 평생 열심히 일했는데도 이것밖에 안 되는데 저 사람은 운 좋게 부동산으로 큰 돈을 벌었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탐욕과 질투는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더욱이 재산 이야기는 매우 구체적이고 계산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듣는 사람은 자동으로 당신의 재산을 머릿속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아파트가 몇 억이고 저축이 얼마고 연금이 얼마니까 이 사람은 총 얼마 정도의 재산이 있겠구나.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재산과 비교합니다. 이런 비교는 결코 건강한 관계를 만들지 못합니다.
오히려 시기와 질투만 불러일으킬 뿐이지요. 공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군자는 재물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재물은 왔다가 가는 것이고 많이 가진다고 해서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재물에 집착할수록 마음은 더욱 궁핍해집니다. 당신이 재산 증식을 자랑하는 것은 결국 당신이 재물에 얼마나 집착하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을 속물로 보이게 만들지요. 더욱이 재산 이야기는 심리적 위축감을 줍니다. 상대방은 당신과의 만남이 부담스러워집니다. 밥 한 끼를 먹어도 차 한 잔을 마셔도 당신이 자신보다 재산이 많다는 것을 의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돈을 내면 초라해 보일까봐, 그렇다고 당신이 계속 내는 것도 미안해서 만남 자체를 피하게 됩니다. 이렇게 당신의 재산 자랑은 관계에 보이지 않는 벽을 만들어버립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깊은 통찰을 남기셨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적게 원하는 사람이다. 노자도 말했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부자다. 당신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하세요. 굳이 남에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재산을 자랑하는 것은 결국 당신의 가치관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무엇으로 자신의 가치를 측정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보며 당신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저분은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사람을 재산으로 판단하는구나. 이런 인상을 받게 됩니다. 정약용 선생의 또 다른 명언이 있습니다. 덕은 재물보다 귀하고 인품은 재산보다 오래간다. 당신이 재산을 자랑하면 할수록 사람들은 당신을 탐욕스럽고 속물적인 사람으로 봅니다. 대신 검소하고 겸손하게 살아가세요. 재물이 있어도 드러내지 않고 필요한 곳에 조용히 베푸세요. 그것이 진정으로 품격 있는 노년의 모습입니다. 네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인맥에 관한 자랑입니다. 지난주 한 모임에서 목격한 장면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한 분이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나는 국회의원과 친해. 그리고 대기업 회장과 골프도 치고 유명한 연예인과도 아는 사이야. 그 순간 주변 사람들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사람과 아는 사이구나 하며 신기해했지만 곧 이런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뭐, 그 사람과 친하다고 해서 당신이 대단한 사람이 되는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각자의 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명성이나 지위는 그 사람의 것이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런 사람과 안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당신이 그런 이야기를 할수록 사람들은 당신이 권위에 기대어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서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는 초라한 사람이라고 여기지요. 더욱이 인맥자랑은 듣는 사람을 초라하게 만듭니다. 상대방은 생각합니다. 나는 그런 사람과 아는 사이도 아닌데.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이구나. 나는 평범한 사람들과만 어울리는 하찮은 존재구나. 이런 생각은 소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당신과의 대화에서 점점 움츠러들게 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도 당신의 화려한 인맥에 비하면 초라해 보일 것 같아서 입을 다물게 되지요. 이렇게 대화의 온도는 식어가고 관계는 멀어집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진정한 군자는 사람을 귀천으로 나누지 않습니다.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똑같이 대하지요. 오히려 약한 사람에게 더 친절하고 겸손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높은 사람과의 인맥을 자랑한다는 것은 결국 당신이 사람을 지위와 권력으로 판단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천박한 가치관입니다. 진정으로 품격 있는 사람은 누구와 아는 사이인지가 아니라 그 사람 자체의 인품과 행동으로 평가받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사람을 사귀는 데는 그 사람의 지위가 아니라 덕을 보아야 한다. 높은 자리에 있어도 덕이 없으면 사귈 가치가 없고 낮은 자리에 있어도 덕이 있으면 존경할 만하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큰 나무는 조용히 자란다. 진정으로 훌륭한 사람은 떠들지 않는다. 만약 당신이 정말로 훌륭한 사람들과 교류한다면 굳이 그것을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배운 겸손과 지혜를 실천으로 보여주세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세요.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진정으로 높은 사람들은 자신과 가까운 사람이 함부로 그 관계를 떠벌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인맥 자랑을 하는 순간 당신은 오히려 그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잃을 수 있어요. 저 사람은 우리 관계를 이용해서 자신을 과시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 정약용 선생의 또 다른 명언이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그 우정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다.
깊은 관계일수록 더욱 조용히 간직한다. 그것이 진정으로 존경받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받은 도움과 혜택에 관한 자랑입니다. 이것은 매우 미묘한 자랑입니다. 얼마 전 동네에서 만난 한 어르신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이 나를 해외여행에 데려갔어. 그리고 정부에서 나한테 특별한 지원금을 주었다고 하더라고. 병원에서도 나를 VIP로 대우해줬어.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은 자랑하려는 의도보다는 감사함을 표현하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에게는 전혀 다르게 들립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은 인과응보입니다. 당신이 받은 혜택은 당신의 과거 행위의 결과일 수도 있고 혹은 단순히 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 자랑하는 순간 듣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저 사람만 운이 좋을까? 나는 왜 그런 혜택을 못 받을까? 나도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은 시기와 기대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시기는 당신에 대한 질투를 낳습니다. 저 사람은 참 운이 좋구나. 나는 왜 저렇게 운이 없을까? 그리고 기대는 당신에게 의존하려는 마음을 낳습니다. 만약 당신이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았다면 상대방은 어떻게 하면 나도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볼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의 자식이 당신을 여행에 데려갔다면 상대방은 마음속으로 자기 자식과 비교하며 서운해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당신의 자랑은 관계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덕을 쌓는 것은 조용히 해야 합니다. 당신이 좋은 일을 했다면 혹은 좋은 일을 당했다면 그것을 떠벌릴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조용히 간직하세요. 그리고 기회가 되면 다른 사람에게도 도움을 베푸세요. 그것이 받은 은혜에 보답하는 길입니다. 당신이 받은 혜택을 자랑할수록 사람들은 당신을 얄팍하고 경박한 사람으로 봅니다. 정약용 선생은 이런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마음에 새겨두되 입으로 떠버리지는 말라. 은혜를 베풀었으면 즉시 잊되 받은 은혜는 평생 기억하라. 노자는 말했습니다. 하늘은 말이 없지만 사계절이 돌아가고 땅은 말이 없지만 만물이 자란다. 진정으로 위대한 것은 조용하다. 당신이 받은 혜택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그것을 자랑하지 마세요. 대신 겸손하게 감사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으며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세요. 그것이 진정으로 품격 있는 노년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노년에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5가지 자랑을 살펴보았습니다.
돈과 재산, 자식의 성공, 집값 증식, 인맥, 받은 혜택이었죠. 이런 자랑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감사로 표현하고, 과정을 이야기하고, 상대방에게 되묻고, 구체적 숫자는 피하고, 소소한 일상의 기쁨을 나누세요. 정약용 선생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남이 듣지 못하게 하려면 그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제일이다. 노년의 진정한 행복은 관계에서 나옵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대화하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중한 인간관계를 지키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